인구 감소와 저출생, 방과 후 돌봄 수요 증가는 일선 지자체가 안고 있는 문제들입니다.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지역사회와 교육당국이 함께 아이를 돌보는 곳이 있습니다. 신동식 기자가 소개합니다.
남해 해양초등학교 교실에서 국악 수업이 한창입니다. 선생님의 북장단에 맞춰 아이들이 아쟁과 해금을 연주합니다. 빈 교실을 고쳐 만든 지역 맞춤형 돌봄센터 방과 후 교실입니다. 13개 선택형 교육활동 강좌와 신체놀이, 창의미술, 보드게임, 책놀이 등 4개 단체 돌봄 교실이 별도로 운영됩니다.
깨끗하고 예쁜 공간에서 친구들이랑 신나게 놀 수 있고 재밌는 프로그램도 배울 수 있어서 좋아요.
남해지역 맞춤형 돌봄센터 아이비터는 해성초와 남해초등학교 학생 80명을 대상으로 저녁 8시까지 운영됩니다. 하반기에는 초중고등학생들의 돌봄과 방과 후 활동을 책임지는 거점 돌봄센터로 역할을 확장합니다.
양육에 대한 부담이 감소되었고 그다음에 아이들과 가정의 삶의 질이 강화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밀양초등학교에 개관한 밀양 다봄돌봄센터는 밀양초와 인근 10개 초등학교 1, 2학년 학생 105명이 참여합니다. 토요일이나 방학, 재량 휴업일에 종일 돌봄을 통해 돌봄 공백을 최소화하고 지역사회와 연계한 예술문화, 진로체험 등을 진행합니다. 남해와 밀양 모두 저출생으로 인구는 줄고 방과 후 돌봄 수요가 늘자 지역사회와 교육청이 함께 아이를 돌보기로 힘을 모았습니다.
교육발전 특구로 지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교육 혁신을 통해서 지역 소멸 위기에 대응하고자 하는.
돌봄센터 운영 예산은 지자체와 교육지원청이 절반씩 부담합니다. 지역 맞춤형 돌봄센터가 학교 중심의 돌봄에서 벗어나 학교와 지역사회가 함께 아이를 돌보는 교육복지 모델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한 아이를 키우는 데는 온 마을이 필요하다는 아프리카 속담은 지역사회의 관심과 지원을 강조합니다. 경남교육청은 다양한 형태의 공적 돌봄 모델을 발굴해 전국으로 확산할 계획입니다. MBC 뉴스 신동식입니다.